안녕하세요. 다해다육입니다. 베란다 걸이대에서 있는 요 아이들이 오늘도 역시나 또 건강하게 저하고 눈맞춤을 하고 있는데 아이들 하나씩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? 요즘 다육이 이렇게 얼굴 보면서 이름 불러주기 하니까 저도 기분 좋고 저희 집 아이들도 좋아하는 모습이 보이는 것 같아요. 먼저 처음에 요 아이부터 보여드릴게요. 요 아이는 황홀한 연꽃. 처음에는 이렇게 왜 들어왔었는데 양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여기도 있고 건너편에도 자구가 있습니다. 이렇게 이제 삼두군생으로 요 아이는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이렇게 꽃대도 몇 군데서 올리고 있는데 꽃대는 조금 더 올라오면 꺾어줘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보면 황홀한 연꽃. 그리고 이 아이는 샴페인. 저희 집에서 작년 가을에 이렇게 화상을 입어서 이 아이가 상당히 힘들어 했었는데 지금은 보, 이렇게 보이시죠? 속 잎장이 아주 탱글탱글하니 이 아이 너무나 아주 근사합니다. 샴페인. 옆에 아이는 저희 집에 새로 이사온 홍시. 이 아이는 제가 서현다육 아이들 소개해드리면서 강추했던 아이죠. 이렇게 보시면 밖에서 보니까 이 아이가 더 근사한 것 같아요. 홍시. 그리고 옆에 아이는 레드탄. 이 아이도 하엽으로 화상 입은 잎장은 이제 거의 나가고 이렇게 이쁜 얼굴을 이제 하고 있어요. 이 아이도 은근히 좀 까칠한 아이 같더라고요. 블랙탄은 제가 무름으로 보냈고 이렇게 레드탄만 있습니다. 그리고 옆에 아이 보시면 이 아이는 새벽별. 이 아이도 손톱 잎장 끝으로 이렇게 물듬이 빨갛게 들어오고 있는데 이 아이 정말 별 같은 그런 모습을 하고 있어요. 새벽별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아이는 레티지아 철화. 이 아이도 안에 있다 보니까 빨간색을 다 빼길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이 아이도 걸이대에서 이렇게 계속 있을 거예요. 그리고 앞에 아이 보시면 이 아이는 크리스마스. 이 아이도 제가 저희 집에 데리고 온 지는 얼마 되지 않은 아이. 착한 가격도 아주 착하고 순둥순둥한 아이죠. 그쵸? 크리스마스.
옆에 아이는 블랙 진주. 이 아이는 원래 대품이었었는데 지난해 무름이 와갖고 화상도 있고 무름도 겪고 하면서 아이가 요렇게 조금 로제트가 작은 수형으로 이렇게 있죠. 그래도 이렇게 건강한 모습을 회복했다는 게 아주 기특하고 대견합니다. 그리고 옆에 아이는 자수정. 제가 아이들 이렇게 설명해 드리다 보니까 정말 아이들한테 제가 화상을 많이 입혔던 것 같아요. 이 아이도 아직 화상 흔적이 이렇게 보이시죠? 그쵸? 올해는 절대 우리 아이들을 화상을 입히지 않을 거라고 제가 아주 마음의 결심을 하고 있는데 정말 조심해야 되겠어요. 화상 흔적이 이렇게 오래 갈 줄이야. 그리고 이 아이는 붉은 노을. 이렇게 아가 자구들이 밑에는 바글바글해요. 그러다 보니까 이 원래 자구가 이렇게 크지를 못하고 몸살을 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아이는 제가 며칠 전 소개시켜드렸던 양진, 합식시킨 양진. 이쁘죠, 그쵸? 날씨가 계속 이런 날씨로 있으면 얼마나 좋-, 좋을까요, 그쵸? 그리고 이 아이는 제가 이 자리에서 많이 보여드렸던 웨스트 레인보우 한번 들어서 보여드려 볼까요? 이렇게 보면 목을 제가 이 적심했던 여기에서 이렇게 자구가 양쪽에 두 군데서 나온 거예요. 이 아이가 이렇게 색감이 이쁘게 이렇게 자리를 하고 너무나 근사합니다. 이 아이도 이제 이렇게 본인의 아주 색상을 근사하게 내고 뽐내고 있어서 이 아이도 보면 정말 다육생활의 매력을 느끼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이렇게 밑으로도 난간 밑에도 아이들을 이렇게 노숙을 시키고 있는데 이렇게 보면 꼭 제가 봄이 와서 우리 아이들을 내놓은 것 같죠, 그쵸? 예보를 보니까 십오 일까지는 아이들 노숙 생활을 해도 되겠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아이들을 걸이대에 생활을 하고 있어요. 오늘도 저희 삼 호 걸이대 아이들하고 눈맞춤하고 이름 불러주고 하는 하루였답니다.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